예미도주의죠. 어, 장자에는 유명한 음, 일화 중에 하나인데, 음, 요거는 끌 예자죠. 음, 요거는 펼칠 신자가 보이죠, 여러분? 펼칠 신자. 펼치는 거죠 가지고 뭡니까? 모 펼치라고 땡기죠. 그죠? 어, 땡깁니다. 예, 땡길 예자입니다. 당길 예. 어, 꼬리를 땡긴다. 그죠? 어, 꼬리를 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디에서? 어, 진흙밭에서 어, 꼬리를 끌면서 어, 놀겠다 하는 유명한 예, 장자 얘기입니다. 음, 아마 장자가 낚시지를 갔던가 봐요. 음, 여러분 저 어, 울산에 가면 아주 유명한 뭐 세계의 에, 뭐 문화유산으로 등재 곧 된다고 하죠. 등재된다는 그 반구대, 반구천에 에, 소위 그 낚시를 갔던가 봐요. 음, 낚시를 갔는데 청와대에서 어, 소위 그 정무수석을 보냈어. 음. 그래서 이제 내용이 뭐냐 그러면, 어, 보낸 쪽지가 뭐냐 이러면, 청와대에 소위 국정자문으로 모시고 싶다 이러는 거야. 음. 그래서 에, 장자가 낚싯대를 떡 던져놓고 그 어, 정무수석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무 반응도 어, 보이지 않는 거야. 음. 않으면서 장자가 이제 입을 뗍니다. 돌아보지도 안 하고 그 사람 얼굴을 보지도 안 하고, 내가 들으니 종묘, 어, 종묘에는 큰 유리관에, 큰 유리관에 금, 금으로 만든 받침을 해가 여기다가 탁, 어? 거북이를, 어? 탁 이렇게 박제를 해가 모시고 있다는데, 그게 내가 소문냈는데 그 사실을 이 정무수석이 예약하는 게라. 음. 그러면서 이제 하는 소리가, 당신 같으면, 당신 같으면 거북이가 죽어가지고 내장 다 빼고, 내장 다 빼고 바짝 말라가, 바짝 말라가 박제를 해가 유리관에 딱 잡아 여가 뼈만 남은 채로 천년간을 보관한다고 그러면 니 같으면 좋겠나? 가만 생각하고 말을 못하는 기라. 응. 에이, 김 장관 돌아가시오. 나는 저 방구천의 뻘 속에 헤엄치면서 붕어도 잘 먹고 잉어도 잘 먹고 해삼도 잘 먹고 전복도 잘 먹으면서 놀고 싶소. 음. 그래서 그 정무수석이 머리를 음, 이렇게 긁으면서 어, 돌아갔다는 일화가 아, 소위 예미도주이죠. 그죠? 예, 요즘 음, 뭐 어느 칼럼을 쓴 친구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새 세상이 갑자기 변하는 바람에, 갑자기 변하는 바람에, 그죠? 갑자기 변하는 바람에 암꼬인지 암꽁, 어, 우리가 암꽁 하는 거 있죠. 암꽁, 그죠? 어, 암, 암, 암꽁, 꽁치자, 어, 암꽁, 꽁치자 어째 쓰지? 꽁치자, 어, 어, 요래 쓰네. 에, 암꽁, 암꼬인지, 숙고인지, 그죠? 암꼬인지, 숙고인지, 그죠? 숙고인지 모르겠다. 암꼬인지, 우리 자웅하는 소리잖아. 암꼬인지 숙고인지 모르겠다. 음, 요즘 세상이 어, 처신 잘해야 된다. 어, 오락한다고 앞뒤 안 재보고 뭡니까? 덜컥 갔다가 어, 또다시, 그죠? 뭔가 세상이 변란이 생기면 어? 내가 어, 어떻게 어떻게 사라질지도 모른다. 음, 그러니까 내 몸 하나 보신하는 것이 예, 이, 이 어지러운 세상에 가장 훌륭한 예, 소위 스승이 된다 하는 그 장자의 예미도주이죠. 그죠? 음, 뭐 우리가 이걸 우리식으로 어, 표현하면, 뭐 속담식으로 표현하면 어떻습니까? 이래 사나 저래 사나, 그죠? 이래 사나 저래 사나, 어, 그래도 개똥밭에 굴러도 이 세상 사는 게 낫다. 이 세상에 어, 째지고 벗고 사는 게 낫다. 그죠? 너무 좋은 어, 소위 자리를 찾으려고 하다가 어, 우리가 늘 뛰어노는 어, 내 마당을 놓칠 우리가 있다 해서 오늘 장자의 예미도중 얘기를 하나 해봤습니다.